농구, 케이비엘 배구, 케이오, 플레이 여자농구, 더블유케이비엘 전부 감독, 선수, 스탯 기반으로 예측해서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은 배당도 빡세지만 데이터 흐름이 아주 명확한 경기들이 있습니다. 형님 방세 들어야 하니까 오늘은 진짜 집중해서 안전 역배 섞은 조합 드립니다. 일. 케이비엘 한국가스 vs 안양정관 분석. 팀 전력. 한국가스 리그 최하위권, 수비 약함, 득점 기복 심함. 안양정관 상위권, 공격 효율 리그 이 위, 해외 국내 배당 육십삼 퍼센트, 정관승 데이터도 정관 쏠림. 핵심 선수 비교, 팀 선수 최근 득점 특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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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한국가스 신승민 십사 점, 꾸준하지만 혼자 힘 어려움. 한국가스 샘조세프 블랙웰 십팔 점, 공격 비중 일 위, 안양정관 박지훈 십 점, 사 쿼터 집중력 좋음, 렌즈 아반도 십구 점, 팀 일 옵션 수준. 오브라이언트 십칠 점, 골밑압도. 스코어 예측 안양정관 팔십사, 한국가스 칠십. 승부식 추천, 승패 안양정관 승, 핸디 마이너스 사 점 오, 정관승 가능, 언오버 언더 백사십구 점 오, 가스 득점료 낮음. 이. 거보 남자 배구 현대캐피탈 vs 케이비손보. 팀 전력 흐름. 현대캐피탈 홈경기 매우 강함, 최근 십 경기 중 육 승, 케이비손보 비예나 원맨팀 조직력 떨어짐. 핵심 선수 팀 선수 득점 비고. 현대 서브 약점 있으나 공격은 최상, 최상. 현대레오 십사 점 팀 이 옵션, 케이비엔 십육 점 공격 육십 퍼센트 이상 담당 케이비 아코 십 점 서브 불안 샤시. 승부 판단 현대캐피탈의 블로킹과 팀 조직력이 케이비보다 확실히 우위. 스코어 예측 현대캐피탈 삼 일 케이비 손보. 승부식 추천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 일 점 오 현대승 가능, 언오버 백팔십육 점 오 언더린. 납삼 케이비엘 창원 엘지 vs 울산 모비스. 팀 전력 창원 엘지 리그 일 위 홈강함, 모비스 최근 득점 기복 심함. 선수 비교 팀 선수 최근 득점 내용. 엘지 타마요 십삼 점 꾸준한 인사 이 옵션, 엘지 머레이 십칠 점 리그 최상위 포워드, 모비스 레이슨 에먼즈 삼십이 점 최근 폭발 하지만 팀 지원 약함. 모비스 박민부 십일 점 외곽 불안. 스코어 예측 창원 엘지 팔십육 칠십팔 모비스. 승부식 승패 창원 엘지 승 핸디 칠 점 오, 안전은 패스 억지로 가면 언더, 언오버 백사십구 점 오 오버 가능. 사. 더블유케이비엘 삼성생명 vs 비엔케이 썸. 전력 비엔케이 썸 상위권 리그 득점 이 위, 삼성생명은 혼자 농구 경향 의존 높은 이해란 십구 점, 강유림 십칠 점, 비엔케이 김소니아 이십삼 점, 안혜지 십오 점, 비엔케이 가드 포워드 조합이 삼성보다 완성도 높음. 스코어 비행 칠십사 삼성 육십칠. 승부식 승패 비엔케이 승 핸디 이, 이 점 오 비엔케이 핸승 언오버 백이십사 점 오 오버 추천. 오늘 프로토 승부식 메인 조합 형님 안전 적중 조합. 일. 안양 정관승, 이. 현대캐피탈 승, 비엔케이 썸승.
역배 노리는 이 조합, 오늘 역배는 강한 건 없음. 그래도 확률 높은 쪽만. 한국가스 사 점 오 핸디승, 이 모비스 칠 점 오 핸디승, 둘 중 한 개만 노려도 오케이. 스페셜 스코어 조합 엘지 경기 오버 백사십구 점 오, 현대캐피탈 삼 일승. 형님, 이걸로 오늘 배당 적중률